오늘 우리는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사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고린도 교회의 영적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교회는요, 성령께서 부어주신 은사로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한 은사를 고린도 교회와 또 성도들에게 주셨고, 또 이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그들에게 부여하셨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이 귀한 은사를 올바로 사용하지 못했다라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방언과 같은 은사를 받은 성도들 사이에서 그 은사를 과시하고 또 자랑하는 모습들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은사가 다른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보다 우월하다, 또 영적으로 더 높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교회 안에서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게 되었던 것이죠. 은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만 그 은사의 잘못된 사용은 오히려 교회를 세우기보다는 갈등과 혼란을 초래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고린도전서 12장을 통해 은사의 본질에 대해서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은사가 개인의 자랑이나 경쟁의 도구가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교훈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양한 은사가 존재하지만 그 은사의 출처는 하나이며 그 목적은 오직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반면 교사로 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바르게 이해하며 올바르게 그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성령께서 다양한 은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은사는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은사는 카리스마라고 표현합니다. 이 카리스마의 어원은 카리스, 즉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은사는 누구에게 주어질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믿는 성도에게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예수님을 교회를 온전히 섬긴다 할지라도 내 안에, 내 마음속에 나의 믿음이 없다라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라면 여러분들에게는 은사가 없는 것입니다.
은사는 오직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두 각각 다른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 은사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교회 안에 주어진 은사들이 다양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각 성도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마다 받은 은사가 다르다는 사실은 교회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어떤 성도는 가르치는 은사가 있고요, 어떤 성도는 봉사의 은사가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누군가를 상담해주는 그런 은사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은사는 동일한 성령께서 주신 것이고, 또 이는 교회가 하나됨을 강조하는 중요한 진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1절과 18절 말씀에 보시면 성령께서 그 뜻대로, 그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눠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고 또 우리 몸에 다양한 지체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에도 다양한 지체와 은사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19절 말씀까지 보시면 그는 몸의 비유를 통해 은사의 일치와 다양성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께 은사를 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각각 받은 그 은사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은사를 받은 성도는 교회 안에서 서로 돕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역할을 오늘도 우리는 감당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절대로 개인의 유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존재할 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마치 하나의 축구팀과 같습니다. 감독이 축구팀을 꾸리기 위해서 선수를 선발할 때 어떻게 선발하겠습니까? 우리는 공격적인 팀이니까 우리는 모두 공격수만 뽑겠다. 우리는 수비적인 팀이니까 모두 수비수만 뽑겠다.
라고 감독은 선언하지 않습니다. 골키퍼도 필요하고 수비수도 필요하고 미드필더, 허리진도 필요하고 그리고 공격수도 필요합니다. 또한 그 외에 후보자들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총 23명의 선수들이 한 팀을 만들고 또 각자의 역할을 감당함으로써 승리를 하기 위해서 그들은 열심히 달리고 서로 협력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과 고린도전서 12장, 에베소서 4장에 보시면 약 20가지의 은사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물론 몇몇 신학자들은 몇 가지를 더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성도들 가운데 한 개 이상의 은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뜻대로 성령이 원하시는 대로 주셨음을 인정하고 내가 받은 은사를 발견하고 또 그것을 개발하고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더욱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로마서 12장 6절을 참고해 볼 수 있는데, 바울은 여기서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다양한 은사는 결코 경쟁이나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도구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는 다양한 사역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5절 말씀에 바울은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언급하는 직분은 단순히 어떤 일이나 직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의 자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헬라어 디아코니아는 이 섬김을 뜻하는데, 교회 안에서 모든 직분은 곧 섬김의 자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목사나 또 교사나 찬양 인도자나 또 성가대나 모든 직분은 섬기기 위해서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직분의 주인은 내가 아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구절에서 직분이 다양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 모든 직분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직분은 섬기는 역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 직분을 지위나 권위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모든 직분이 섬김의 역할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직분도 그 자체로 높거나 낮은 것이 아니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도구일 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맡은 직분은 각 다르지만, 각기 다르지만 그 직분을 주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직분은 교회와 공동체를 세우게 하시고 또 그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있습니다. 이 직분은 우리를 섬김의 자리로 부르며 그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섬김의 중요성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요한복음 13장의 말씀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몸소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것은 우리가 그분의 길을 따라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 우리 성도들을 섬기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예수님의 본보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교회를 세우는 것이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감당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받은 은사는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청지기라는 단어는 매우 중요합니다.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으로서 주인의 뜻에 따라 그 재산을 사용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은사를 그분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는 그 은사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는 우리가 소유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교회를 섬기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그 은사를 자신을 위해서 사용했다라면 그 은사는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그 은사를 왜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가르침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다라면 자신의 지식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또 자기만을 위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받은 은사를 개인의 명예나 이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의 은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사의 올바른 사용은 여러분 교회의 성장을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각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성실하게 사용하면요, 우리 서머나 교회는 더욱더 건강한 교회, 더욱더 성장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은사는 교회를 세우는 도구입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은사를 통해 서로 섬겨야 됩니다. 그 섬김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 서머나 교회가 이 지역사회 관저 이동을 온전히 섬기고 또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자가 받은 은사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각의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세우고 또 서로를 섬기게 하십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은사를 받았지만 그 은사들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가 무엇이든 그것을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서로 섬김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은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양한 역사를, 결과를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6절 보시기 바랍니다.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사는 단순히 주어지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은사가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활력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은사는 우리가 스스로 활성화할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그 은사를 통해 일하심으로 결실을 맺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사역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에네르게마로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나 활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그 자체로 우리 안에서 활성화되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낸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은사는 우리의 노력이나 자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적 은사는 오직 성령님의 능력에 의해 활성화되며 하나님께서 그 은사를 사용하시고 또 그 결과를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3절에 보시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을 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도 함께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훈련을 잘 받고 경험이 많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는 우리의 힘으로만 활성화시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은사는 반드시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타고난 재능이나 능력과 은사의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타고난 재능이나 기술, 지성은 우리의 노력과 훈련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은 우리 모두 개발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성도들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재능이 없는데요 라고 말하시는 분은 어쩌면 아직 그 재능을 발견하지 못했거나 그 재능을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은사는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사용될 수 없고 성령님의 특별한 능력에 의해서 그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때 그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은사를 사용할 때 항상 성령님의 인도와 능력을 의지해서 그분의 뜻에 따라 우리의 은사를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더불어 그 은사를 사용할 능력도 주시지만 그 은사가 제대로 발휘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의 다짐도 중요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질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은사를 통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러 있다라면 성령님의 역사는요, 제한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기꺼이 쓰임받겠다라는 준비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은사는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 그 은사의 효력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사를 가지고 있지만 그 은사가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지는 오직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 스스로 신앙을 만들어가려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고 자기의 힘으로 신앙을 이루려는 유혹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는 신앙은 참된 열매를 맺지 못하며 자신과 타인에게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은사 자체가 다양하듯이 그 은사를 통해 나타나는 결과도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은사를 여러 사람에게 주시지만 그 은사가 발휘되는 방식과 결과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누군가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전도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많은 사람이 아니라 1대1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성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성도의 은사를 부러워하거나 나의 은사가 부족하다고 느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은사는 고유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각기 다르게 사용됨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3절 말씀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같은 씨앗이 좋은 땅에 뿌려졌지만 다른 결과를 맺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씨앗은 30배의 열매를 맺고, 어떤 씨앗은 60배의 열매를 맺고, 어떤 씨앗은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 씨앗이 자라는 열매의 양과 종류는 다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할 때 그 결과를 우리는 하나님께 모두 온전히 맡겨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그분의 뜻에 따라 은사가 활성화될 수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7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은 은사의 근원과 목적이 하나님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은사는 성령, 주님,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이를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며 교회와 세상에서 성령의 임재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은사들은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의 유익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반면 자신의 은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은사도 여러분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은사를 사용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조화롭게 기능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바울은 신체가 하나로 움직이는 것처럼 모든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온전히 반응할 때 교회가 세상에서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존 맥아더 목사님께서 교회가 은사를 적절하게 사용할 때 네 가지 중요한 복이 따른다라고 말했는데 그 네 가지 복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은사를 활용함으로써 개인과 공동체에게 큰 복을 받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신자가 자신의 역할을 성실히 감당할 때 교회는 강력한 증인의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세 번째는 교회가 은사를 성실하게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들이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복은 은사를 성실하게 사용할 때 교회는 일치와 사랑 그리고 진정한 교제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은사는 교회를 세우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우리 서머나의 모든 성도가 자신의 은사를 성실히 사용함으로 우리 서머나 교회 안에 이 네 가지 복이 넘치는 건강한 우리 서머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